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에어 6세대 13인치가 출시되었다고 해서 알아봤어요. 제 사용 용도는 에어 정도면 충분한데 그간 에어 제품은 11인치밖에 출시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아이패드 에어 6세대는 처음으로 13인치가 도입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13인치라고 해서 가격대도 엄청 뛸까 걱정했는데 그렇지도 않아서 바로 교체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6세대 인기가 엄청나더라고요. 물량이 원래 적었던 건지 아니면 그만큼 구매율이 높은 건지 특히나 13인치는 찾기 힘들었어요. 잘 찾아보면 물량 보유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가격대도 잘 보셔야 할 것 같아요. 현재 세일 중이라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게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